어떻게 빼요?
렌즈?
네.
쫙.
아니, 안 돼요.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아,
처, 처음이라 그럴 거야. 오늘 처음 껴본 거야, 렌즈?
인상 뽑아라.
네.
낄 때 얼마나 걸렸어?
저 삼십 분이요.
그럴 것 같더라.
아니, 왜요?
<laughs> 아, 원래 렌즈 처음 끼면은 한 삼십 분 걸려요.
일주일 하고
무서워서. 근데 익숙해지면 돼.
아니, 뺄 때 눈알을 계속 만졌거든요? 근데 안 돼요.
만지지 말고.
아, 만져 이렇게 했는데 안 돼요.
만지지 마. 그 이렇게 해.
아, 근데 그래도 안 돼요.
인형을 쳐봐야겠다.
그거 쫄아서 그런 거야.
아, 맞긴 한데.
그거 그거 만져도 안 아파. 그냥 만지세요.
아프던데.
그거는 렌즈 밖에 있는 부분 만진 거 아닌가?
아니, 가운데를 만졌어.
가운데를 조준하고 눌러.
쌤, 만약에 못 빼면
아, 아예 빠져요.
면봉으로 빼.
렌즈 우연아가 우연아가 자꾸 내
괜찮아, 걱정하지 마.
면봉으로 빼.
방에 버리고 가.
면봉.
안경 쓰시는 분들은 렌즈 쓰는 거 좋아요. 개인적인 추천입니다.
안 좋다고 했어요.
왜요, 왜요, 왜요?
각막.
아, 각막 손상되는 거?
그거 할 바에 그냥 라섹하라고.
렌즈에 대해 렌즈
나서.
아, 라섹 좋죠. 쌤은 라섹을 못, 라섹을 해야 되는 사람이긴 한데,
왜 안 하셨어요?
왜냐면은 수술 나가.
나이. 아, <laughs> 뭐라 그랬어요?
나이래, 나이.
갑자기 나이 이러길래. <laughs>
나.
나이 공격 맞냐고 지금.
수술을 하면은 그 당분간 술을 못 먹어요.
예.
안 드시면 되잖아요.
안 돼.
그런가?
자.
그리고 여기 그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 돼. 눈 그 빛이 너무 시려가지고.
그거 써세요.
아, 그 너무 불편해. 그래서 싫어. 근데 처음에 쌤도 안경 쓰다가 렌즈 꼈을 때 이미지가 너무 바뀌어가지고 그게 좋은 거 하나랑, 그리고 둘째로는 편해요.
우와.
그 안경 쓴 사람 그 공감 될 거야. 그 세수할 때 벗고 이거잖아.
그냥 귀찮지.
네.
근데 렌즈 끼면은 존나 편해. 개지려.
왜요?
어? 이거 안 해도 되거든. 네, 처음에 이거 안경 쓰다가 아니 세수하는데?
근데 이거 해야 되잖아요. 눈 감고. 세수하고, 세수하고 안 돼요?
공격하는데 저간 만들었어.
눈 뜨고 세수?
그러니까 렌즈를 빼고 세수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뭐, 언제 세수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세수할 때.
아, 평소에.
이게 안 거야?
어.
근데 그 또 들었어 여기.
샤워할 때 이거 빼고 하진 않잖아.
샤워할 때 왜 안 빼요?
빼야 돼?
아니, 왜 안 빼요?
샤워 다 끝나고 자기 전에 빼면 되잖아.
어, 왜?
난 자기 전에 빼요, 렌즈.
렌즈를 안 렌즈를 껴본 적
좋아요. 안 껴봤어요.
껴보면은 아마 신세계일 겁니다. 한번 느껴보세요.
우연아가 자꾸 내 방에 버리고 가서
그래서 눈이 아프구나?
네. 아니, 그거, 그건 아닌데, 졸려요.
어. 어. 어?
졸려요.
그거 처음이 아마 뻑뻑할 거야. 그거 계속 넣어야 돼요.
근데 그게 그치? 존나
아,
이제 익숙해졌어, 나는.
빡빡해져서 그래. 존나 아파.
아,
진짜 너무 따가워.
이거 아침에도
자, 갈게요. 저, 저, 야, 내, 얘는 어디, 어디 갔냐?
다 죽었어요.
누구요?
성원이. 아린이는 오늘 가족 모임이라고 했고.
하은이, 나도 가족 모임을 가져야지.
죽었어요, 저.
우리 엄마 눈 안 좋아서.
시력 몇이세요?
쌤은 교정 시력은 영 점 육, 오 정도고요. 비교정 시력은 마이너스 칠 점 오, 팔 점 영입니다.
오, 멋있다.
대박. 보이긴 하세요?
렌즈 빼면은 그냥 장애인이에요.
보이긴 하세요?
어?
이렇게.
네. <laughs> 지금 교정 상태입니다. 렌즈 빼면은 지금 이 거리에서 여기 안 보여요. 그 정도 느낌이에요.
오,
여기서 이게 안 보이고 그냥 뿌예 살짝. 그래서 요 정도 보야 이게 보여요.
멋있다.
쩔죠? 나처럼 살지 마. 그러니까. 나 게임 많이 해서 그래. 티비 많이 해. 자, 갈게요.
헐. 나도
여기 위쪽 부분 저, 저번에 했던 내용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했어요. 왜냐면 단어도 단어 정말 전, 정말 많은 단어들이 나올 거고요. 반대된다는 입장을 가지는 두 가지의 견해였죠. 에이아이가 뭐 예술이 될 수 있다 혹은 아니다 이러면서 주장하는 상반된 견해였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상반되는 반대의란 단어로 제목을 달기 좋았고요. 둘째로는 글구조가 찬성과 반대 이런 큰 틀로 두 개를 병렬할 거면 중간에 연결어구가 반대로라는 말로 들어가면서 문맥을 꺾는 게 좋겠죠. 이럴 때에는 반면에 라는 on the other hand 따위도 괜찮고 그러나 라는 뜻을 가진 however도 괜찮아, 괜찮은 형태로 순, 기본적인 순서와 연결어까지 잘 보셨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는 중요했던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부분 갈게요. 오늘 다 끝내자잉? 음. 그 다음 보시면 let us look at look at the mechanism of A I creativity which is programmed to work in a similar way to human creativity. 자, 우리가 그렇다면 에이아이의 창의력에 관련된 메커니즘을 한번 살펴보자. 에이아이가 어떻게 우리의 그 창의적으로 행동하는지 그 메커니즘을 볼 건데 그 메커니즘은 프로그램화 되어 있대요. 뭐 하게끔? 비슷하게 작업하게끔. 누구랑 비슷하게? 그치, 인간이 비슷하게끔 되어 있다는 거야. 원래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그 작동하는 원리 기제, 원리 기작을 보면은 인간이랑 거의 비슷하게 행동하게끔 프로그램화 되어 있대요. 뭐 예를 들어 왜?
그냥 본 건데.
어. <laughs> 자, 에이아이가 이제 사람들이랑 비슷하게 행동하게끔 프로그램 되어 있는데 Think of the A I uh, technology of neural networks. 예를 들자면 한번 신경 네트워크의 에이아이 기법을 한번 생각해보자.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기술이 기술인데 이 기술이 신경 네트워크와 관련된 에이아이 기술이라고 한번 봐볼게. 그럼 얘는 신경계랑 거의 비슷하게 작동하게끔 할 거란 말이야. 우리 머릿속에서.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 신경계가 주로 가장 많이 몰린 데가 어디냐? 뇌잖아. 그래서 인간의 뇌처럼 거의 비슷하게 행동하게끔 한다는 거예요. 다시 보시면 It makes a machine think. 다시 말하면 에이아이 테크놀로지가 기계가 마치 뭐 하게끔?
생각.
생각하게끔 만들고 또 distinguish 뭐 할 수 있게 해주고 구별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만들 수 있고 창작할 수 있게 해준대요.
구별.
근데 이 방식은 누구랑 같아? 바로 인간의 뇌의 방식과 같은 방식으로. 그래서 인간의 창의력을 거진 다 모방하는 느낌이 드는 상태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말할 수 없어. 그럼 인간의 모든 명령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냐? 아니다. 그건 아니라는 거야. 이 기계들은 doesn't simply follow. 그저 인간의 오더, 명령을 따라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뭐도 할 수, <laughs> 뭐도 할 수 있다고 하냐면 바로 스스로 뭐 할 수 있대요? learn. 배울 수가 있대요. 스스로 학습하는 모델을, 모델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스스로 학습하는 모델을 우리는 옛날부터 알고 있던 용어가 있어요. 바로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딥러닝이라는 표현 들어본 적 있나요? 구글 딥러닝 뭐 이런 것들. 네, 그런 딥러닝 과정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행위랍니다.
음.
여기, 여기 어렵다잉 문법. 이따가 설명해 줄게. 자, 이런 딥러닝 과정, 스스로 무언가를 계속 생각해 나가게끔 하는 과정, 이 러닝 프로세스, 이 학습 과정은 학습 과정은 야, 에이아이 기기가 스스로 공부한대. 한번 자기한테 질문 던져주고 자기가 답변 내고 또다시 자기가 질문하고 자기 답변 찾아내고 이런 식으로 딥러닝을 하고 있다는 거야.
와.
그러면 이 과정이 반복되면 결국 어떻게 될까? 바로 기계들이 가능하게 해준대요. 뭐 할 수 있게? Discover. 발견해낼 수 있게 해준답니다. 바로 뭘? Distinct patterns.
패턴.
어, 눈에 띄는 패턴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준대요. 뭐로부터? Numerous data. 막대한 어, 데이, 엄청난 데이터로부터 구별되는 패턴을 확인할 수 있게 도와준대.
엄청난 데이터.
규칙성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고 도드라지는 특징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기기가 알아챈다는 거야. 머신이. 게다가 게다가 에이아이는요, 심지어는 learn 뭐 할 수도 있대요?
배우는.
배울 수도 있답니다. 바로 무엇을 배우... 왜?
네?
너 왜 감동의 눈물을 흘려 또? 배울 수도 있는데 기존에 확립되어 있던 예술 스타일을 배울 수가 있대요.
그 예를 들어 어떤 화가는 보통 이런 붓터치를 그리고 A라는 화가는 이런 붓터치가 있고 이런 식의 기존 기법들 있지. 그거를 배운다는 거야. 근데 그걸 왜 배우냐면 오직 뭐 하려고? 피하려고야. 즉 자기는 쓰려고 쓰지 않으려고?
안 쓸라.
안 쓰려고 그걸 배우는 거래.
와, 이기적인 년.
개쩌는 새끼야. 독창적인 년이죠. 그래서 it can then create a new unique style.
와, 씨.
그 다음에는 얘가 자기만의 새롭고 독창적인 스타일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맞. 와, 이거 미친놈.
쟤들 거 따라하지 말아야지 이러면서. 이게 딥러닝 시스템이죠, 요즘. 에이아이가 그래서 요즘 좀 개쩔어 보면.
지피티 개사기야.
근거 그 수행평가
수행평가 지려.
그래서
너 여기 반짝반짝거려.
때문에 수학
졸업식 파티에
<laughs>
때문에 수학문제 틀렸어요.
지피티 와야 돼. 나
왜?
인정.
릴스에서 봤어.
뭐 걔 잘못 알려줬어?
네.
질문은 잘못한 거 아닌가?
아니, 답, 답 자체가 틀렸어요.
거봐, 요즘 세상 이런다니까. 에이아이가 틀리지 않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어?
답 자체가 틀렸어요.
음, 그럴 수도 있지. 에이아이 아직 완벽하진 않아.
돈 내면
근데 그 에이아이 그 챗지피티 사 점 영인가 이 점 영 프로인가? 버전 있어요. 돈 주고 하는 거. 그거는 개쩔긴 하더라고.
돈 주면 괜찮아요.
사회쌤 그거 하시래요.
지리겠어. 아마 웬만한 전문직들 다 쓸 거야, 그거 지금.
누구?
사회 D쌤.
사회 디스?
얘들아 쌤.
웬만하면 다 쓸 거예요.
서예지가 누구야?
지리 지리.
칠이가 누구야?
있어.
이서가 누구야?
누군데 너 있어요?
단발머리.
지혜 지혜.
우리랑 다른 쌤이야.
지혜는 누구야?
에이아이로 만드는 노래도 있잖아, 보면은.
모르는
노래 만드는데 그게 실제랑 구분도 잘 안 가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
첫째 전용 이상해.
어, 내가 만든 노래 하나 있는데.
용, 용인 출신 쌤.
카피바라 vs 존말벌.
용, 용 잡는 거?
용인 출신 쌤.
그냥 다
<laughs>
용 잡는 거 니고.
용인이라고 용 잡는 쌤.
용 잡, 용 안 잡아 이제.
자, 갈게요. 일단 문어법 좀 봐야 되는데 우리가 핵심으로 다루고자 하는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러네.
계속적 용법 자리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되는 건 아, 일단 기본적으로 관계대명사를 쓸 때 일단 이거 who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왜요?
메커니즘.
그치, 메커니즘이 사람이 아니니까. 둘째, 선행사가 지금 에이아이의 창의력이냐 에이아이의 창의를 가진 메커니즘이냐?
메커니즘.
메커니즘이에요. 선행사는 메커니즘입니다. 요놈이 선행사고요. 셋째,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은 콤마가 들어가는 게 특징이죠. 따라서 관계대명사 누구로 쓸 수가 없다?
대박.
that으로 쓸 수가 없다는 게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그럼 라스트로 이 which 자리에 it이나 this 따위의 대명사를 못 쓰는 이유가 뭐죠?
그쵸.
명사를 써버리면 문장이 돼버리지.
네.
그럼 문장이 몇 개가 되는 거고? 두 개가 되는 거고.
두 개.
그럼 뭐가 있어야 되고?
접속사.
접속사가 있어야 되고. 근데 접속사가 없으니까 문장 몇 개로 쓰고?
하나.
하나로 쓰고. 그래서 문장 만드는 대명사는 안 된다까지죠. 이 패턴이 계속 반복이에요.
일. 일.
자, 그 다음
일.
앞에 메커니즘의 입장에선 그렇다면 프로그래밍 하는 거야, 되는 거야?
왜요?
되는 거죠. 수동태라는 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배고파.
밥 사주세요.
밥 드시고 오세요.
미친놈들.
이때다 싶어서.
제가 사올게요.
개 맞아야 돼. 배고파요.
오늘 뭐 먹지?
닭갈비.
치킨.
쌤 닭 좋아해요?
닭이요? 재원쌤이 제일 환장하지, 환장하지 않을까?
장, 장, 장.
닭가슴살.
야곱, 야곱. 야곱이 뭔지 아세요?
야채
야채
야채 곱창? 볶음? 집에.
김치찌개.
치즈케이크.
어, 나는, 난 매콤한 거 좋아해. 적당히 매콤한 거.
닭발.
닭발.
닭발도 좋죠. 국물이냐 직화냐 너네는?
전 직화.
직화? 직화? 아, 배고프다.
매운 거 뭐가 있지? 라면.
어, 뭐 먹지 진짜?
라면.
아, 쌤 라면은 요즘 잘 안 먹고 그거 먹어요. 볶음면. 아, 볶음라면.
그건 라면 아니에요? 그것도 라면이잖아요.
아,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국물 있는 거 말고 라면을 그냥 볶는 거?
라면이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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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왜, 왜, 왜 웃어?
알다 알아 알아.
너 왜 울면서 웃어?
어, 그거 나 그렇게 먹음. 볶음라면을 좋아해서 거기다가 삼겹살 하나 얹혀가지고
그 정도로 웃겨?
와.
먹으면 너무 좋겠다.
소고기 드세요, 소고기.
소고기? 비싸서 없어. 못 먹어요. 집에 돼지고기는 많아서.
돼지고기 김치찌개.
삼겹살.
어, 오늘 삼겹살 먹을 거야.
아,
돼지고기 김치찌개.
오, 좋다. 어, 나 오늘 김치 해놔야겠다, 그러면은.
네?
돼지고기 김치찌개 괜찮아 보이는데?
네네네. 김치.
계란 후라이랑 같이.
괜찮은데? 원래 그 알지? 김치찌개가 그날 그 바로 하면 맛없고 한 이틀 때까지 계속 끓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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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바로 한 건 맛없는데 그 다음 날 끓여 먹으면 더 맛있는 거.
이틀은 상하지 않아요? 네.
그 막 살짝 그 물렁한 느낌 김치?
아, 뭔지 알.
나 그거 개 좋아하거든.
뭔 말할.
죽이거든 진짜.
좀 물렁한 거 좋아하시나 봐요.
김치는 살짝 그런 것 같아.
저번에 무도 물렁한 거 좋아하시고.
네? 뭐요? 아, 마, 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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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편식한.
자, 그 다음 이제 인간의 창의력과 비슷하다고 했는데 그걸 예시를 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신경 네트워크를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 예시인 거 보이세요?
앞쪽에 있었던 부분을 예를 들어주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란 말이 없는데 그냥 그래서 think of, 생각해보자 라면서 예시를 들고 있죠. 다시 자, 이, 이 neural network는요. 아, 에이아이 기술은 만든다. 기계가 뭐하도록?
생각하도록.
그리고 기계가 뭐하도록?
그리고 구별하도록. 구별하도록.
구별하고 기계가 만들도록이야.
만들도록.
그럼 지금 이 목적격 보어 자리가 다 동사 원형과 같은 모습인 거 보이시죠?
Yes.
네.
어느 하나라도 s가 붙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s가
네.
메이크.
붙으면 누구랑 병렬이 되니까? 바로 makes랑 병렬이 되니까.
풀.
그럼 완전 꼬여버려요, 해석이. 그 다음 여기가 좀 어려운데 얘들아, 여기 not simply랑 but 여기도 잘 보세요. 우리가 보통은 not simply보다는 only에 많이 익숙해, 익숙해져 있어요. Not only A but also B의 해석은 다 아시죠? A뿐 아니라 B도라는 해석으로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교과서가 작년에 비해서 상당히 난이도가 높아져서 이 표현이 벌써부터 나오고 있는데, 먼저 여러분 중학교 때 배웠던 바- 바에 따르면 not only A but also B에서 생략할 수 있는 놈이 누구예요?
Also.
올리.
also죠. 또한이란 말은 부사기 때문에 안 써도 됩니다, 솔직히. 그래서 이게 생략이 돼요. Not only A but B 이런 구조 때. 그리고 하나 더. 일 학년 말부터 나오는 말인데 원래는 여기 only 있죠. 여기서 only가 유일한이라고 해석이 되냐 아니면 그저라고 해석이 되냐.
음.
그저 A뿐 아니라 라고 해석이 돼요. 즉 이 말은 유일한이 아니라 그저, 단지란 뜻이야. 그렇다면 그저 단지와 의미가 같은 놈들로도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 그저, 단지라고 해석이 된 단어가 뭐가 있을까? 가장 대표적으로. 그치, just.
Just.
그래서 not just는 일 학년 때부터 나와요, 실제로. 또 이 학년 수준의 단어가 뭐가 있냐면 merely란 단어가 있어요.
What the?
예?
Merely. 그저 단지. 근데 저 simply도 무슨 뜻이야? 그저, 간단하게, 그저란 뜻이잖아. 그래서 실제로 simply도 동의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not simply가 보이면 not only but also의 해석을 떠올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자, 그 다음 이제 중요한 자리는 바로 동사 자리인데, 자, 지금 주어를 잘 보고 해석에 맞춰서 잘 보세요. 기계는 그저 따르는 것뿐만이 아니래요. 무엇을? 인간의 명령을 그저 따르기만 할 뿐만이 아닙니다. 게다가 얘는 또 그럼 뭐 한다는 거였어? 스스로 배워나간다는 거였지.
매우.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내용상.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문법 자리가 어디로 나오냐면은 바로 이 learn에 s가 붙는 거예요. 이 자리를 까딱 잘못 보셔서 까딱 잘못 보셔서 learn 이라는 원형을 썼을 때 잘못됐다는 게 보여야 돼요. 어? 뭔가 이상하잖아. 왜냐면 not only but also 할 때 not only A but also B 자리는 서로 형태가 어떠라고 했어요?
아,
같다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들은 그냥 가시적으로 봤을 때 A 자리가 어디 있냐? Not only A죠. 그 여기 원형이네?
예.
그럼 저기도 원형을 써야겠네? 응? 안 돼요.
어,
원래는 지금 A 자리가 어떻게 먹혀 있는 거냐면 지금 이렇게 does follow 라는 부분 한 번에 동사가 묶여 있는 자리예요.
아,
만약에 지금 저 자리를 follow라는 원형이니까 learn이라는 원형이에요 라고 쓰는 순간 어떤 사태가 발생하냐? 바로 앞쪽에 있는 말이 중복이라는 뜻이야.
오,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냐? 둘 다 부정문이 돼버려요. not이 있으니까. 만약에 저 자리를 learn 이라는 원형을 썼다. 그러면 해석이 기계는 그저 명령을 따를 뿐만이 아니고 배우지도 않습니다 라는 말이 돼버려요. 괜찮?
오케이.
그래서 우리는 저 learn에다가 s가 꼭 붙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s가 빠지면 안 된다는 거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 앞에 있는 does랑 병렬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여기랑.
네.
주어 삼인칭 단수 조심해라잉. 그 다음 계속적 용법은 아까 했던 얘기니까 반복이어서 굳이 더 안 하고요. 뭐 that 안 되고 it 안 되고 뭐 blah blah 안 되고 정도만 기억합시다. 그리고 위쪽에 딥러닝이라고 불리는 수동으로서 ing가 안 된다는 것까지만.
근데 웬일로 갑자기 렌즈를 껴왔어? 궁금해서?
아니요.
그러면 어?
샀는데, 샀는데 안 끼기 아깝잖아요.
어. 그치.
그래서요.
오늘 처음 산 거야?
아니요.
그러면
한참 전에 샀어요.
한참 전에, 한참
언제?
한참
전에.
아, 그럼 그동안의 마음의 준비를 한 거야? 눈에 넣을 때까지?
네.
보통 그렇지. 쌤 친구도 예전에 고등학생 일 학년 때인가? 중학생, 중삼 때인가? 안경 벗고 이제 렌즈를 처음 끼는 애였는데 존나 웃긴 거야. 걔네도 무서워하는 거야. 자, 걔네 집에 가서 렌즈를 끼려고 했는데 아니 씨발 나가는데 애가 화장실에서 안 나와. 그래서 렌즈를 계속 끼고 있더라고. 근데 얘가 눈이 시뻘개져 있어 한쪽만. 그래서 너 뭐하냐 했더니 야 이거 어떻게 넣어야 돼? 나 무서워서 못 넣겠어 이지랄 하길래. 그래서 넣어달래. 렌즈를 계속 껴달래. 그래서 그래. 나는 그때 오래 꼈으니까. 그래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얘가 갑자기 이지랄해.
눈을 떠봐요.
갑자기 막 이렇게 빼는 거야. 나 넣어달라며 했더니 어 넣어달라니까 막 이러더라고. 지도 모르게 막 고개를 빼더라고. 무서워서. 처음은 다 그렇게 익숙하지 않을 거야. 네, 조금만 적응해봐. 자, 그 다음 어, 하나 둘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아요, 본문.
본문이 많아요, 의외로.
개 길어.
자, enable 무슨 뜻입니까?
가능
가능하게 하다.
하다.
이 엔자가 붙으면은 뭐뭐 하게 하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able 할 수 있는 이란 단어 앞에 en이 붙은 거야. 하나 더 볼 거. enable은 몇 형식 동사냐면
오형식.
오형식이에요.
오형식. 그럴 것 같았어.
그럼 뭘 물어보겠냐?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의 모습이야. 질문 어떻게 생겼게?
To.
두, 투, 투니까요.
왜?
일반.
아니 여기 to니까 말고 지각도 아니고 일반도 아니고 사역도 아니고 일반이니까.
지각이라서. 사.
그래서 일반은 다 to부정사 가져온다고 했죠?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십니까?
벌새 이거 모르면 죽어라.
진짜 이거 몇 번 했는데. 자, 그 다음 에이아이는 심지어는 뭐도 알 수 있다고 했었냐면 기존에 있었던 예술 작품, 예술 기법도 알 수 있다고 했었죠. 그걸 왜 배운대?
아,
그거 안 하려고잖아. 안 하려고. 그래서 only to avoid them 여기 부분이 오직 그냥 그걸 피하기 위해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의 내용 일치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우선 established란 단어를 보시면 요거는 단어 뜻 적을 건데 원래 원래 establish는 설립하다야. 건설하다, 설립하다, 건물을 세우다야. 근데 설립된 예술 스타일이라고 하기에 조금 어색하잖아. 건물을 세운다는 말이 이상해지니까. 그럼 어떤 말로 쉽게 표현하면 됩니까? 에이아이들은 배- 심지어 배울 수 있대. 무슨 예술 스타일을?
기존의, 원래 있던 이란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 단어랑 동의어로 짚어볼 만한 단어가 뭐가 있냐면 원래 있던 거, 원래의,
오리
오리지널.
원래 이전에 있었던 오리지널,
오리지
오리지널 보다는 다른 거.
저거는 원래 기존?
그거 컨 모시기 컨벤 모시기.
그렇지. Country 말고 conventional. 이거 쉽게 외우라고 했잖아요. 원래 이게 어려운 단어예요. 혹은 이거 말고 기존에 있던 말로 쓸 때는 traditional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해요. 전통적인, 전래 원래 있었던. 그리고 원래 있었더니 있었더니까 지금도 있고 existing 현존하는 이라는 뜻도 괜찮겠죠? 존재하고 있고 현존하고 있는. 그리고 이건 좀 어려운 말인데 선행된이라는 뜻이에요. 선행된. 원래는 이 단어에서 나옵니다. 이것만 하고 쉴 거예요. 이거 외워두면 좋은 단어야. 계속 보일 거야. precede라는 단어가 있어요. precede는 pre 나중일까 먼저일까? Pre 먼저야, 먼저.
아, 먼저.
먼저 있다야. 즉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선행하다거든. 너네 선행학습하다 할 때 주어가 목적어를 선행한다라는 말로 쓰여. 그럼 물어볼게. 선행한다라는 말을 조금 쉽게 말하면 주어랑 목적어 중에 누가 먼저고 누가 나중이라는 거야?
목적어가 뭐 아니
주어가 목적어를 선행한다.
주어가 먼저.
맞아. 주어가 먼저야. 목적어가 나중이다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좀 어려운 말이에요.
부정사.
그러면 여기에서 파생이 되는 형용사를 보시면 봐봐. Precedent 선행하는. 아, 이거 안 적어도 돼. 선행하는 형용사야. 선행된 이란 뜻이 있어. 선행됐다는 건 무슨 뜻일까?
이미
이미 있었다는 뜻이 되겠지. 그렇다면 unprecedented는
아니, 없,
안 했다.
선행되지 않았다는 건 무슨 뜻일까?
않았다. 없었.
그 없었던 거니까 뭐가 최초다 이런 말이 돼버리지. 전례 없는 이런 뜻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있었던 이런 뜻이 되고 이거는 없었던 이런 말로 되는 거, 최초로.
미친.
그래서 precedented가 여기에서 쓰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오케이, 여기까지.
저 사랑을
음.